주변에 돈 있는 척하고 이런 사람들 막상 통장 딱 까보면 사실 현금 일억 없는 사람이 많아.
아, 진짜요?
음. 그래서 일억이라는 돈을 모을 정도가 되면 자본소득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뀐다는 거야. 근데 내가 목돈이 모였어. 그럼 그때부터 이제 뭘 보게 되냐?
일억을 벌면 인생이 바뀐다. 이게 혹시 대표님이 보기에는 어떤 뜻인 건가요? 성격도 바뀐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그럴 수 있죠. 왜냐하면 이게 종잣돈이라는 얘기거든, 결국은. 뭐 딱 일억이 아니라 종잣돈을 좀 벌면 상황이 좀 바뀐다는 거지. 왜 그러냐면 한 두 가지 정도로 내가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일억이라는 돈은 모으기가 그래도 좀 쉽지 않은 돈이란 말이야. 주변에 돈 있는 척하고 이런 사람들 막상 통장 딱 까보면 사실 현금 일억 없는 사람이 많아.
아, 진짜요?
음. 그래서 일억이라는 돈을 모을 정도가 되면 생활에서 좀 절제라는 습관이 배어 있을 거라는 거지. 그래서 일억이라는 돈이 중요한 거야. 일억만 있으면 갑자기 뭐 인생이 바뀝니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이 사람이 일억을 모으기까지 절제를 했을 거 아니냐. 남들 에스엔에스에 명품 올릴 때 명품 안 샀을 거고, 어, 남들 뭐 맨날 놀러 다니고 해외여행 갈 때 나는 이런 어떤 경험의 가치보다는 조금 더 종잣돈을 모으겠다라는 그런 신념에서 계속 아껴왔을 거고, 남들과 계속 비교되는 삶을 버텨왔을 거라는 거야. 이게 되게 고통스럽거든. 욜로, 뭐 혹은 무슨 뭐 flex. 특히나 요즘에는 이제 이런 문화를 되게 띄워주는 문화야. 물론 이해가 가. 왜냐면 상대적 박탈감을 너무 크게 만들어놨고 자본소득을 위로 올리기를 되게 힘든 구조가 된 건 사실이야. 그러다 보니까 청년들이나 젊은 사람들이 어차피 내가 이 계층 이동의 사다리를 못 올라갈 거면 이 돈을 내가 모아서 뭐하나. 십 년을 모아도 집 한 채를 못 사는데 에라 모르겠다. 해외여행이나 하자. 아유 뭐 명품이나 하나 사 입자. 이렇게 됐다는 거지. 요즘에 더군다나 에스엔에스 이런 게 워낙 발달을 해 있잖아. 그러니까 비교되기가 너무 쉬운 세상이 됐어.
음,
다 그리고 행복한 순간을 올린단 말이야. 그런 것 때문에도 내 소비를 절제하기가 되게 어려워. 그리고 옛날보다는 소비의 가치가 커졌어. 옛날에는 명품을 사.
네.
그럼 누가 알아? 나를 만나야지만 내가 보여줄 수 있는데, 이제 명품을 사면은 내가 그걸 에스엔에스에 올림으로써 몇백 명이 볼 수 있어.
그쵸.
몇천 명, 막 몇만 명이. 그러니까 옛날보다는 소비로 인해서 내가 느끼는 어떤 풍족감이나 그런 만족감이 훨씬 더 커지긴 했어. 그러다 보니까 이 소비 절제하는 게 어렵다고. 일억을 모은 사람은 이 과정을 견디고 고통을 견디면서 왔기 때문에 일억의 가치가 되게 있다. 음.
아, 그래서 사람들이 일억만 모아봐라, 진짜 바뀐다라고 얘기하는 게 그런 부분이군요.
음. 그렇지. 내가 지금 여자친구가 있잖아. 나는 그 전까지 원래 항상 똑같은 옷을 일 년 내내 입고 다녔어.
대표님 항상 똑같은 옷 자주 입고 다니시죠?
음.
네.
아니, 지금은 이제 바꿔 입고 와.
<laughs>
어. 원래는 항상 내가 셔츠, 곤색 바지, 이걸 내가 한 여섯 벌 사가지고 맨날 똑같이 입고 다녔단 말이야, 그거를.
음.
왜냐면, 아, 갈아입고 이런 게 귀찮으니까. 나는 그런 고통을 좀 잘 견디게 설계가 된 사람이야. 근데 여자친구가 생기니까 여자친구가 그걸 고통스러워하더라고. 재준씨, 이렇게 하면 내가 욕먹어. 그러면서 지금 옷을 맨날 사오는 거야.
아,
나는 맨날 말려. 나야 워낙 내가 패션 감각이 떨어지니까 그걸 견딘 거고. 근데 보통 사람들은 이제 예민하잖아.
보통 명품 소비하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 보면은 자기 만족감 때문에 샀다고 하지만 타인을 의식해서 보여지는 거에 있어서 그걸 산 거잖아요.
그럼.
자기 만족감이라기보다.
음, 물론 그것도 나쁘지 않아. 현대사회 사는데 그것도 필요해. 아니, 내가 내 돈 갖고 flex 하는데 우리가 그걸 뭘 그래. 그 가치를 낮게 보진 않아, 나는.
내가 해당하지 않을 뿐이야. 그리고 그 사람은 명품도 사고 일억도 모아. 어, 더 훌륭한 사람이지. 근데 이게 속도가 늦어지니까 뭐 하나를 뺀다. 그러면 이제 flex를 빼고 일억을 가는 게 훨씬 빠를 거 아니야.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일억의 가치는 뭐가 있냐면 어쨌든 종잣돈이 생기면 해볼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지고 시야가 바뀌어. 예를 들어서 내가 천 원도 없는 사람이야. 그럼 내가 근로를 하기 위해서 활동을 하게 돼. 투자가 아니라. 근데 내가 목돈이 모였어. 그럼 그때부터 이제 뭘 보게 되냐? 주식 종목이 좋은 게 뭐가 있나? 부동산 경매를 한번 배워볼까? 이런 생각 전환점이 딱 온다는 거지. 어, 일억에 조그만 테이크아웃 커피숍을 차릴 수 있대. 그러면 이제 그걸 가서 한번 들어보게 되고. 왜? 음. 내가 일억 있잖아, 지금. 나 이거 뭐 하지 고민해야 되잖아. 그러면서 자본소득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뀐다는 거야.
인격이 바뀐다라는 거는 혹시 어떤 내용인지 아세요?
인격이 바뀐다는 거는 그거는 꼭 뭐 일억이 있으면 인격이 바뀐다기보다는 목돈이 있으면 인격이 좀 바뀔 수 있다는 거지. 이 자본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내 목돈이 있다는 거는 내가 위기를 대처할 수 있다는 의미야. 내가 예를 들어 갑자기 우리 엄마가 아파. 내 통장에 백만 원도 없어. 그러면 일단 무슨 생각부터 들어? 아, 병원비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고민을 해야 되는데 내가 목돈이 있어. 일단 그런 데서 좀 자유롭잖아. 내 인생에 그러니까 브레이크가 잘 안 걸릴 수 있다는 거야. 목돈이 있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친구들하고 밥을 먹었어. 친구들이 다 쭈뼛쭈뼛거리네? 그럴 때 내가 같이 쭈뼛거리지 않고 가서 그냥 편안하게 계산해 주세요. 카드를 내밀 수 있다는 거고, 내가 예를 들어서 명품 매장을 갔어. 너무 내가 마음에 드는 게 있어. 그때 내가 이거를 살지 말지를 결정하는 요소에서 적어도 가격은 날릴 수 있다는 거야. 그냥 고민하는 요소가 내가 이거 샀을 때 입을까? 내가 몇 번이나 입을까? 정도에서 끝난다는 거지. 가격은 고민사항에 없을 수 있다는 거야. 당연히 그러면 생각이 여유롭고 사람이 아무래도 행동이 좀 더 거침없어지지. 그리고 사람이 진짜 돈이 많아지면 다 무슨 마음이 생기는 줄 알아? 조금씩이라도 남을 돕고 싶은 마음이 생겨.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인류가 돌아가는 이유 중에 하나야. 나도 내가 뭐 진짜 돈이 많진 않지만 내가 정기적으로 어쨌든 후원하는 아이들이 있고, 보육원에 내가 일 년에 한 번씩 보내는 게 있고, 내가 우리 모교에다 장학금을 매년 보내. 내가 이걸 왜 할까? 근데 가만히 돌아보니까 아, 이건 그냥 약간 사람의 좀 본능 같은 것 같아. 뒤를 돌아볼 여유가 좀 생기면 좀 이렇게 되더라고, 사람들이 다. 이제 대표들 모임이 있잖아. 무슨 뭐 아프리카 같은데 뭐 우리 이름 다른 우물, 뭐 학교 이런 게 몇 개 있어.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그러면 어떤 사회에서 사람을 만날 때 얼마나 그러면 포용력 있게 만나겠어. 돈이라는 거는 벌면 그런 힘이 있지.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인격을 바꾸는 것 같아. 그래서 세상에 부자 중에 못된 사람은 잘 없어. 뭐 드라마 같은 데나 매체에서는 되게 못되게 표현이 되지만 실제로 부자 중에 못된 사람 찾기는 정말 하늘의 별 따기야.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 물론. 뭐 진짜 노랭이 같은 사람들도 있어. 그래서 못되게 돈을 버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근데 대부분 그렇지 않아.
거의 그 과정을 고행처럼 이렇게 쌓아왔기 때문에 성격이나 마인드가 진짜 건강하게 갈 수밖에 없네요.
그럼. 음.
아.